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통화녹음금지법 반대 국민동의청원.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통화녹음금지법 반대가 육십사 점 일 퍼센트고요. 찬성이 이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상 통화 녹음이 내부 고발 등 공익 목적으로 쓰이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 국회의원, 윤상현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엉뚱한 법안을 자꾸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거예요. 민생에 신경을 안 쓰고 최근에 에, 김건희 여사의 에, 그 뭐 일곱 시간인지 여섯 시간인지 그 통화 녹음이 막, 에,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많이 기가 막혔고, 에, 그 다음에 또 그, 어, 한 국회의원, 김성원 국회의원이 수해 현장에 가가지고 솔직히 비 나왔으면 좋겠다, 에, 사진 잘 나오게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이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은 녹음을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발언을 할 때 항상 주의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무슨 개인 사생활, 인격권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에, 될 수 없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국민들이 반대하는 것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국회의원들은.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국민 소환제. 오 세 아동들을 입학시키겠다. 국민들이 반대하는 것만 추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무지하다. 예, 그리고 자기들은 우월하다. 그러니까 이 국민들이 자꾸 반대하는 것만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뭐 은행들이 이자 잔치하게 만들고 돈 있는 자들은 그냥 돈방석에 앉게 만들고, 그리고 대다수 서민들은 죽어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계속 국민 괴롭히는 데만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자들이 나쁜 악법을 만든다. 그러면 그거 녹음해가지고 알려야지. 예, 그거를 금지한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음? 그리고 또 뭐 김건희 여사나 또는 윤 대통령이 엉뚱한 얘기를 한다. 그럼 국민에게 알려가지고 공익적인 차원에서 알리고, 또 우리가 협박을 당한다. 그러면은 그거를 개인 보호 차원에서 녹음을 해야지. 그 녹음하는 걸 다 막아버린다?
이거 어떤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런 발상들을 하는지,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비판금지법 이런 것도 만들 것 같아요. 비판금지법. 예, 비판하면 감옥에다 쳐놓는 거죠. 예, 그래서 국회의원 비판금지법, 네, 해가지고 국회의원 비판하면 감옥에 쳐놓는다. 뭐 이런 법도 만들지 않을까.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제발 어, 뭐 반려동물 보유세니, 음, 통화녹음 금지법이니 오 세 아동, 어, 어, 입학이니 해가지고 가뜩이나 힘든 국민들 힘들게 하지 말고 이자 잔치나 멈추고 이자를 내려가지고 지금 서민들이 좀 살 수 있게 해라, 해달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에, 지금 많은 서민들이 에, 사금융, 에, 또 불법 사금융 쪽으로 몰려가고 있는데 이걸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배가 불러가지고 계속 엉뚱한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정인태 신지식인티비 커뮤니티에 에, 통화녹음 에, 금지법 반대 국민동의청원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계속 좀 참여해서 제발 좀 이 국회의원들 국민 소환제 시행해서 에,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